저희가 대학생 알바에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알바썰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언니는 피씨방 말고는 또 어떤 알바였어?
응. 나는
편의점, 과일, 백화점 라운지, 학원 데스크, 배달 전문 빙수집, 그리고
단기 알바 같은 것도 많이 했어.
음, 지원하면 좋은 알바 뭐가 있을까? 이력서 넣을 때나 면접 볼 때 이럴 때 줄 수 있는 팁 있어?
음.
진상 손님 당연히 만나봤을 것 같은데 혹시 좀 생각나는 썰 있어? 네, 안녕하세요. 낮새밤눈의 엠씨 우예림입니다. 오늘 이번 사 화에서는 아르바이트와 관련된 경험을 해볼 건데요. 저희가 대학생 알바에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알바썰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게스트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알바 경력 오 년, 자칭 알바의 마스터 임서영입니다.
음. 네, 알바 마스터 서영 언니, 오늘 가져온 음식은 무엇이죠?
오늘은 치킨 마요 덮밥이랑 라면을 가져왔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 보여요.
음.
혹시 왜 이 음식을 가져오셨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피씨방 알바하면서 제일 많이 판 음식이기도 하고 제가 제일 많이 만들어 먹었던 음식이어서 그때 추억을 살릴 겸 가져왔습니다.
음, 오, 피씨방 알바 혹시 얼마나 해보셨어요?
저는 육, 칠 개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오,
제가 피씨방 알바를 친언니랑 교대로 했는데 제가 오전이고 친언니가 두- 오후 타임이었거든요.
음.
근데 오전에만 오는 손님이 제 음식이 되게 맛있었는지 오전에 올 때는 한 이, 삼만 원어치를 막 시키다가 오후에 이제 언니 타임일 때는 죽어도 시키질 않는 거예요.
음.
심지어 언니가 이제 제 오전 알바 대타를 해줬는데 그때는 언니인 걸 보고서 한 번도 음식을 안 시켜 먹었대요.
안 시켜요? 헐.
그때 이제 아, 내가 손맛이 있구나. 그때 깨달았습니다.
음. 오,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 먹으면서 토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언니는 피씨방 말고는 또 어떤 알바였어?
응. 나는
편의점, 과일, 백화점 라운지, 학원 데스크, 배달 전문 빙수집, 그리고
뭐 단기 알바 같은 것도 많이 했어.
음, 어, 되게 많이 해봤네. 좀 스펙트럼이 엄청 넓네.
응. 예림이는 알바 뭐뭐 해봤어?
나는, 난 언니보다는 되게 적게 해봤는데, 나는 피자집 알바를 삼 개월 정도 했고, 신문사 알바를 지금 거의 일 년 정도 하고 있어.
응. 음. 와, 거기서 뭐 기억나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
일단 제가 신문사에서 뭘 하냐면, 그 신문에 보면은
인사랑 부고 이런 걸 쓰는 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인사는 그 통신사에 있는 내용을 그 좀 그 템플릿처럼 바꿔서 쓰면 되는 거고, 부고는 이제 장례식장에 좀 전화를 돌리면서 이 내용 맞는지 확인을 하는 건데,
어떤 분이 받으시고 그 내용 확인을 해주시면서 한겨레 신문, 아니, 신문 되게 잘 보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좀 정직원은 아니지만 좀 제가 다 뭔가 뿌듯했다?
응.
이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뿌듯했겠다.
음. 그러면 좀 이렇게 많은 알바 중에 지원하면 좋은 알바 뭐가 있을까?
이거는 우리 눈피셜 부원 한 명이 알려준 건데 직영점의 경우 가맹점보다 훨씬 야근 수당이나 이런 수당들을 더 잘 챙겨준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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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실히 돈의 계산에 철저한 게 좋잖아.
음. 맞아. 그리고 또 어, 피해야 되는 거는 공고가 너무 자주 올라오는 알바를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그러니까 저는 집 주변에 프랜차이즈, 그러니까 제가 알바몬을 계속 봤을 때 분명 이 알바 저번에 공고 내려갔었는데 또 올라와 있고 이런 게 좀 의심스러우니 그걸 좀 주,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피해야 되는 알바? 음,
또 있어?
맞아. 그리고 신규 오픈 매장은
응. 음, 음,
일단 나도 알바생이어서 좀 복잡한데 신규 오픈의 경우는 사장님들도 이 모든 체계에 좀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서 내가 어떻게 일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그 복잡한 일이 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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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추가로 알바 지원을 했을 때 막 새벽 두 시, 이 이후로나 엄청 늦은 시간에 그러니까 나를 배려 안 하고 면접 보라고 문자를 보낸 사장님들이 있거든.
음. 아, 어우.
난 그런 경우는 솔직히 기본적인 알바생들한테 대한 기본적인 예의도 없는 거라고 생각해서 조금 피하, 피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제 지원할 곳을 정했다고 생각을 하고 이력, 이력서 넣을 때나 면접 볼 때 이럴 때 줄 수 있는 팁 있어?
음, 일단 이력서가 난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력서는 핸드폰으로밖에 못 보고 서로 대화도 못하는 상황에서 나를 뽑아야 되는 거잖아.
응, 응, 응,
지금 내 이력서는 경력 오 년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천 자 내외로 쓰고 있거든.
응,
그 정도로 내가 일단 준비됐다는 거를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응,
그렇게 하고 만약 운 좋게 면접에 갔어.
응.
그럼 일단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나는 이력서, 필요하면 등본이나 보건증, 그런 통장 사본 이렇게.
관련된 서류를 미리 다 복사해서 가져가.
맞아.
응, 응.
나도.
그렇게 했을 때 싫어하는 사장님 한 번도 못 봤고, 그리고 면접을 볼 때도 일단 무조건 웃으면서 목소리 좀 높여서 아, 네, 맞습니다.
응, 응, <laughs>
이렇게 이렇게 대답을 해줘야 좋아하시고, 제일 중요한 건 사장님들이 항상 마지막에 혹시 뭐 더 궁금하거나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응,
그럼 거기서 그냥 아, 없어요. 이래버리면 너무 무미건조해 보이니까 난 거기서 무조건 한마디라도 덧붙여.
응,
약간 저 일 진짜 잘합니다.
응,
제가 입으로 말하긴 부끄러운데 저 진짜 일머리 좋습니다.
음. 오, 오,
저 믿어주, 어, 저 믿고 뽑아주시면은 후회 절대 안 하실 거다. 이런 말을 꼭꼭 붙였어.
음. 어, 진짜 꿀팁이다.
응.
여러분, 이거 명심하셔서 꼭 마지막 멘트 잘 날리시면 꼭 붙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전 이렇게 다 붙였어요.
완전 백 퍼센트야? 합격, 합격.
면접 가면 백 퍼센트였어. 응.
오. 좀 암울한 말이지만 저희가 이렇게 긍정적인 말만 좀 했지만 사실 알바를 하면 좋은 일만 있을 수는 당연히 없어요.
음.
저희가 알바를 하면 만나는 빌런이 있는데 바로 진상 손님이죠. 서영 언니 어, 알바 엄청 많이 해봤는데 진상 손님 당연히 만나봤을 것 같은데 혹시 좀 생각나는 썰 있어?
제일 기억에 남는 건 편의점에서 술 취한 진상 손님이었는데 일단 엄청 취해서 들어오셨는데 처음에 막 엄청 비틀거리면서 겨우 자기 커피 하나 챙겨서 결제를 탁 내려놓고 하면서도 막 그래서 엄청 비틀거리고 나 카드 이렇게 내밀고 나를 딱 봐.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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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때 마스크 쓰고 있을 때였거든.
응.
근데 갑자기 어?
응.
어 되게 예쁘다고 진짜 예쁘게 생겼다고 한 열 번을 얘기하는 거야.
오.
그래서 그냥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그냥 보냈어.
응.
근데 그러고 또 들어오는 거야.
어.
이번에도 뭐 막 이렇게 사- 겨우 사가지고 겨우 결제하고 엄청 비틀거리면서 나가는데 그때 코로나여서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사람이 제일 많이 몰리는 시간이었거든.
응. 응. 응.
술 사러 온 사람들이.
응. 응.
근데 그 사람이 바로 안 나가고 나 앞에서 계속 무슨 말을 하느라 뒤에 막 줄이 길어지고 있는 거야.
오.
그래서 내가 죄송하지만 뒤에 줄이 있으니까 조금 나가달라고 정중하게 부탁을 드렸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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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하고 뒤에 있는 줄 선 손님들도 다 결제해드렸는데 갑자기 그 남자가 또 들어오는 거야.
응.
와 진짜 이번엔 뭐지? 했는데 아 자기가 너무 취해서 택시를 타야 되는데 택시를 어떻게 부르는지 모르겠대.
응.
택시를 불러줄 수 있냐는 거야 나보고. 근데 웬만해서는 그냥 모르겠다 하고 보내고 싶은데 그때도 뒤에 손님이 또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었거든.
응. 응.
그래서 아 그러면 저 결제해야 되니까 잠깐만 옆으로 비켜있으면 해주겠다 해서 겨우겨우 택시를 불러드렸거든.
응. 오.
심지어 너무 비틀대니까 내가 이렇게 조금 부축해서 그 밖에 나가서 택시를 태워 앉혔어.
응. 응.
근데 그러고 들어왔는데 갑자기 또 들어오는 거야.
미친 거 아니야?
택시에서 <laughs> 뛰어가지고 갑자기 확 들어와. 그래서 와 진짜 뭐지?
응.
했는데 갑자기 껌 하나를 턱 던지고 현금 만 원을 같이 던지면서 퉁 이러고 껌 자기 가져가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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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퉁?
어, 그러니까 약간 팁 주겠다?
이걸로 퉁 친다고?
이게 미안하니까 그렇게 해주겠다?
어.
근데 그게 엄청 고마운 일은 아닌 게 그 남자가 무슨 껌을 가져갔는지 볼 수가 없었거든.
음. 음. 음.
편의점은 재고가 중요하잖아. 그래서 그거를 찍어야 되는데 뭔지를 모르겠는 거야.
아. 아, 그냥, 어.
그래서 그때 점장님 몰래 그냥 아무 껌이나 집어서 결제하고 했던 기억이 있지.
음. 음.
그게 아마 내 첫 진상 썰이었던 것 같아.
음. 음.
그러면은 좀 이런 진상 손님을 좀 대처하는 팁도 있어?
음, 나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이건 제일 꿀팁인데 그 손님이 내 앞에서 막 뭐라 하고 있을 때 그 손님 보면서 대머리가 된 상상을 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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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은 대머리다 하면서 그 나한테 막 뭐라 해도 그걸 다 그냥 무시해.
응,
그냥 머릿속에는 저 사람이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대머리인 모습만 계속 그리는 거야.
응,
그럼 그냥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별로 집중이 안 돼.
응, 응. 아, 저는 알바를 지원할 때도 그 시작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끝을 잘 맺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많이 해봤으니까 그만둔 것도 좀 많을 텐데 그럴 때 팁 있어?
그치. 일단 예림이가 말한 것처럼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도 항상 예의 있게 끝내는 게 난 중요하다 생각하거든.
응, 응,
최소한 삼, 사 주 전에는 무조건 얘기를 드리는 게, 무조건 말씀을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가끔 가다 보면 친구들이 알바 그만두고 싶은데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경우가 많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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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그럴 때 챗지피티한테 가서 이제 나는 한국에 살고 있는 뭐 어쩌고저쩌고 대학생이다.
응, 응,
근데 이러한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알바를 그만둬야 된다.
응,
그러니까 너가 사장님한테 최대한 예의 있게 그만두겠다고 대신 문자를 보내는 거를 만들어줘라.
응,
하면 챗지피티가 보내주거든.
오, 오, 음, 어, 좋다.
그래서 그걸 그냥 살짝 내 말투로 손봐가지고 보내면은 사장님들도 다들 이해하시더라고.
음, 여러분, 이 꿀팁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잘 활용하셔서 끝맺을 때도 꼭 예의 있게 끝맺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이제 코너 속의 코너로 최악의 진상 밸런스 게임을 해볼 건데요. 둘 중에 어떤 게 더 싫은지 골라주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는 가게 물품 가져가는 진상 대 매뉴얼대로 제공했는데 양이 적다고 화내는 진상.
오,
음, 언니는 뭐야? 뭐가 더 싫어?
나는, 난 무조건 가게 물품 가져가는 손님.
나도.
그치?
음. 물론 그 더 달라고 하는 사람도 싫지만 물품 가져가는 거는 절도잖아.
맞아.
그,
음. 사실 모든 진상 대처법 중에 제일 좋은 거는 아, 제가 알바 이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몰라서 그랬다, 죄송하다 하고 그냥 돌려보내는 게 최고거든.
음, 음,
그래서 그건 그렇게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게 물건을 가져가 버리면은 씨씨티비 돌려봐야 되고 막 경찰 불러야 되고 괜히 나까지 오해받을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싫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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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럼 두 번째, 지폐 동전 카운터에 무례하게 던지는 진상 대 계산 잘못됐다고 우기는 진상.
나는 우기는 게 더 싫은 것 같아.
어, 난 던지는 사람.
언니는? 던지는 사람. 왜?
사실 나는 그렇게 우겨서 짜증났는데 알고 봤더니 내가 진짜 틀린 경우가 꽤 있었거든.
음, 음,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일단 우기면 나는 한 그 손님이랑 같이 다섯 번을 계속 확인해봐. 뭔가 동전 던지는 거는 손님한테 대고 이거 싸가지 없는 행동이에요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되게 묘하게 기분이 계속 나빠.
음, 음. 아, 우기는 사람은 그냥 계속 내가 그 사람이랑 논쟁을 해야 되잖아.
아, 맞지.
그러니까 좀 이 사람이 안 가고 그냥, 그러니까 막말로 그냥 던지고 간 사람은 던지고 그냥 나가면 됐는데 이 사람은 그냥 계속 나랑 말해서 내 시간만 자꾸 뺏고 그게 더 좀 싫은 것 같아.
음, 어, 나도 두 번째로 바꿀래.
설득했다. 저희 오늘 이렇게 아르바이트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오늘 서영 언니 어땠나요, 오늘?
일단 제가 알바를 진짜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누군가랑 진지하게 얘기해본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음.
제가 직접 몸소 경험했던 것들을 시청자분들께 같이 전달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알바 지원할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저희가 말한 이런 진상 손님이 없는 좋은 알바 라이프가 생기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 또 다음 컨텐츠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